대통령 비서실장은 영화 제작자 출신, 국가안보보좌관과 국가정보국장은 시나리오 작가와 PD 출신, 수석보좌관은 로코 전문 극작가 출신인 정부가 있다면 믿어지시나요? 코미디 드라마 같은 이 상황이 우크라이나의 현재 모습이라고 합니다. 전쟁 터지기 일보 직전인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은 볼로디미르 젤렌스키, 배우 겸 코미디언 출신입니다. 우크라이나 역사상 최연소 대통령인 그는 현재 불안불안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가장 문제가 된 건 측근 정치, 당선되자마자 주요 요직을 죄다 자신의 옛 동료와 일가 친척들로 채워버리는 바람에 현재 우크라이나 정부에는 코미디 스튜디오 출신 인사만 36명, 러시아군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방어 전략을 짜야 할 군 지휘부에는 정보통도 군사통도 없고 보다 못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민방위 전투 훈련에 참여하는 웃지 못할 상황이라는데요. 이에 대해 뉴욕타임스는 우크라이나는 텔레비전과 코미디 영화에서 정부 각료를 뽑아낸 최초의 사례가 될 것 같다고 비판했습니다.